경북 영주시 풍기역 앞입니다. 역 앞에 청국장으로 유명한 한결 청국장이 있죠. 구질구질 비가 내리는 날은 청국장이 제격입니다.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8시 반까지 문을 엽니다. 매주 수요일은 휴무입니다. 5일장이나 주말에는 웨이팅을 해야 하죠. 청국장 솥밥 정식이 15,000원, 인삼의 고장답게 추가 메뉴에 인삼튀김이 있습니다. 청국장 15,000원은 약간 비싼 느낌이 들지만 막상 밥상을 받고 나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밑반찬부터 다른 식당과는 차원이 다르죠. 경북 음식이 맛이 없다는 편견이 사라집니다. 청국장 맛은 전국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습니다. 더구나 솥밥에는 인삼이 들어있죠. 밑반찬 하나하나가 정갈하고 맛있습니다. 청국장에 들어있는 두부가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혹시 풍기에 올 일이 있다면 역 앞 청국장집에 꼭 들르시기 바랍니다.